짠! 짠!
짠!
네, 저희는 지금 벨기에 브뤼셀에 와 있는데요.
와!
후! 방금 전에 나온 뉴진스의
코카콜라 제로?
코카콜라 제로라는 노래를 듣고 생각난 겁니다. 자, 코카콜라 랜덤 게임송 아시나요? 자, 첫 번째.
전라도 완도에선 이렇게 불렀어요. <laughs> 아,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또 먹으면 배탈 나서 주사 맞고 나았지. 딩동딩동댕 커피잔.
자, 다음은 경상북도 구미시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께 물어봅시다. 딩동댕동 화살표 뿅!
부산광역시입니다.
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또 먹으면 배탈나. 척척 박사님께 <laughs> 물어봅시다. 딩동댕동 화살표입니다. 자, 다음.
아, 저 콜라 먹어서 얘기하다 트림 나오면 어떡해.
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
안녕하세요.
어딘데요?
루피 잠옷을 입은 <laughs> 대구광역시 어 다현입니다. 어 제가 오늘 데뷔할 곡은 코카콜라 맛있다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더 먹기. 삐뿌 삐뿌 더 삐뿌 딩동댕동입니다. 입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와보세요. 자. 네, 저희가 오늘 뉴진스의 코카콜라 송을 듣고 지역별 코카콜라 비교해보았는데요. 과연 당신의 코카콜라 송은 무엇인가요? 당신의 코카콜라에 투표하세요!